본문 3이지. 본문 3 시작해 봅시다. 자, it's now official. 그것은 이제 official, 공식적입니다. The Arctic ice, 북극의 얼음은 has melted away. 녹아왔대. 계속 녹아왔대. And 그리고 지금 has pp, 얘가 지금 주어니까, 그지? has pp가 이렇게 나왔고요. And 그 다음 뭐야? is 동사 이렇게 병렬로 이렇게 이어지는 겁니다. 단수니까. Is now only one fifth. One fifth 하면 5분의 1이라는 분수 표현이야. One fifth, 5분의 1입니다. 5분의 1. 자, 5분, 뭐의 5분의 1이야? what절의 5분의 1입니다. 1979년에 그것이 존재했던, 그것이 있었던 것을, 즉, 이 it은 뭘 가리키냐면은 북극의 얼음을 가리키는 거야. 1979년에 북극의 얼음이 있었던 것의 5분의 1가량이다. 즉, 북극의 얼음이 1979년에 비해서 지금 현재 5분의 1만 남아있다는 얘기인 거야. 요거 what자리 잘 보시고요. 그죠? What절의 5분의 1이니까. Many climate scientists, 많은 기후과학자들은 have said that, that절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that절 뭐라고 얘기를 하셨느냐? Said that the Arctic, 북극이 could have a summer, 여름을 가질 수도 있다고. Entirely free of ice. 자, free of는 뭐뭇이 없는 이런 뜻이야. 뭐뭇이 없는. 그럼 free가 지금 형용사거든. 그러면 얘가 얘를 이렇게 지금 꾸며주는 거야. Free of 자체가. 그러면 entirely는 얘는 뭐냐? 얘는 뒤에 있는 형용사 꾸며주는 부사지, 부사. 자, entirely free of ice. 요렇게 요렇게 지금 묶는 거야. 자, 완전히 얼음이 없는 여름을 가질 수도 있다고. By 2030, 2030년쯤에는, 2030년대에는. 자, due to, due to. 자, 뭐뭐 때문에. 앞에 나왔던 thanks to하고 똑같아. Thanks to하고 똑같고 또 가장 흔히 쓰이는 because of하고도 똑같습니다. 다 뭐다? 전치사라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Due to도 전치사야. Due to global warming. 지구 온난화 때문에. So, 그래서 그러니 what is causing the temperature? 자, 무엇이 temperature, 기온이 to rise. 자, 여기서 뭘 떠올려야 돼? Cause to 부정사를 이렇게 떠올리셔야겠지? 왜? Cause는 무조건 무슨 동사? A to B 동사니까 cause A to B 적어 놓는 거야. 시험 문제니까. 자, cause A to B. 자, cause가 나왔다면 뒤는 무조건 뭐다? To 부정사다. A가 B 하도록 유발하다. Cause A to B.
명심하십시오. 이렇게 to부정사가 시험 문제가 나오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무엇이 the temperature, 기온이 to rise, 상승하도록 유발하고 있느냐? The main cause, 주된 이유는 is carbon dioxide emissions, 이산화탄소 배출이래. 아우, 심하지, 심각하지. 자, greenhouse gas, 온실가스가 are being trapped. 이거 또 나왔네. Be being pp. Be being pp. 뭐라고 그랬지? 현재 진행 수동이라고 그랬지? 되어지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되어지고 있는 중이다. Be being pp. 현재 진행 수동이야. 자, 온실가스가 are being trapped. 가두어지고 있는 중이래. Within the earth atmosphere. 지구의 대기 안에 온실가스가 지금 갇혀 있대. 자, 그 다음에 봐봐. 컴마 which. 얘는 반드시 100% 시험 문제 날 거야. 아니, 미안. 100% 아니고 25,074%야. 출제 확률. 25,074%. 자, 잘 보세요. 자, 컴마 뒤에 which는 여기서 관계대명사잖아. 그럼 관계대명사라는 건 뭐가 있어야 돼, 반드시? 선행사가 존재해야 되지? 그지? 근데 이 선행사가 지금 뭐냐면은 앞문장 전체야. 아, 이 컴마 뒤에 which라는 녀석이 선행사로 뭐? 앞문장 전체를 받을 수가 있는 거야. 알겠지? 이 which가 가리키는 게 뭐라고? 앞문장 전체야. 그런데 그러한 사실이 has led to rising temperatures. 상승하는 기온으로 led to 이어지고 있다. lead to는 뭐뭐로 이어지다잖아. 뭐뭐로 이어지다. lead to, lead의 pp led를 쓴 것뿐이야. lead to는 뭐뭐로 이어지다야. rising temperature, 상승하는 기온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which가 뭐라고요? 이 which가 뭐라고요? 앞문장 전체를 가리키는 거야. 자, 굳이 바꿔 쓰자면은 and it으로 바꿔 쓸 수가 있어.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로 바꿀 수가 있거든. 그래서 it이 가리키는 게 뭐야? 앞문장이라고. 구나 절은 단수 취급이잖아. 3인칭 단수. 그래서 it으로 바꿔 쓸 수 있는 거야. and it. 그렇기 때문에 뒤에도 뭐가 나와야 돼? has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수일치. 알겠죠? which가 앞문장 전체니까 단수야, 복수야? 단수지? 따라서 has pp가 나온 겁니다. has pp. 알겠죠? 그러면 이 컴마 뒤에 선생님 which 되는 데는 that도 되지 않습니까? 자, 여기 자리에 that은 될까 안 될까? that은 절대로 안 됩니다. 왜? 컴마 뒤에 that은 쓸 수가 없거든. 알겠지? 그러니까 이 자리는 오로지 뭐? which만 쓸 수가 있습니다. 뭘 가리킨다고? 뭘 가리킨다고? 앞문장 전체를 가리키는 거야. 자, the rising sea level. 증가하는 해수면이 has resulted in the sinking of the Maldives. 자, 잘 봐요.
이 result in이 이렇게 나오잖아. 요건 한번 좀 적으셔야 되겠네. 자, 우리가 이 result라는 녀석은 시험 문제로 뭐가 나오냐면은 첫 번째 from이 나오느냐, 두 번째 in이 나오느냐 이거야. result from 뒤에는 원인, in 뒤에는 결과가 이렇게 나옵니다. result from 뒤에 원인, result in 뒤에 결과야. 뭐뭐로부터 뭐뭐에서 생기다, 뭐뭐로부터 생기다, 뭐 기인하다, 뭐뭐에서 기인하다 같은 얘기야. result in 플러스 결과가 나오니까 뭐뭐를 초래하다, 뭐 야기하다, 뭐뭐라는 결과를 나타. 다 똑같은 얘기야. 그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이 result는 유명한 자동사입니다. 자동사는 뭐가 불가능하지? 수동 불가능해. 수동태 안 돼요. 요 두 개가 시험 문제입니다. 여기는 지금 뒤에 결과를 얘기하고 있으니까 in을 쓰셔야 되는 거야, 이 문장에서. 그 다음에 이거 수동태 쓰면 틀려요. 알겠죠? 그럼 봅시다. 자, 증가하는, 상승하는 해수면이 has resulted in 결과를 초래했대. 어떤 결과? The sinking of the Maldives. 몰디브의 sinking, 이 sink가 가라앉다잖아. 그럼 sinking이 뭐야? 가라앉음, 침수가 되겠지? 가라앉음, 침수를 초래했대. 컴마 which 그런데 그 몰디브는 is a famous tourist destination. 아주 유명한 관광지래. 몰디브 유명하잖아. 신혼여행지로 특히. 자, according to many researchers. 많은 연구자들에 따르면 2100년에는 뉴욕과 샹하이가 will also sink. 또한 가라앉을 거래. And 그리고 the average global temperature. 어떤 지구의 평균 기온이 is expected to be. Be expected to 계속 나오잖아 지금. Be expected to. to 부정사일 것으로 예상되어지다. 이거 반드시 외우세요. Be expected to 부정사, to 부정사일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To be. 비동사 뭐뭐이다 원형 썼잖아. About 대략. 이 about은 대략이야. 대략이라는 부사야. 대략 3.6도가량 higher 더 높을 거라고. Than now 지금보다. 자, 비교급 than은 영혼의 단짝입니다. 지금보다 대략 3.6도 더 높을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Some may wonder. 자, 어떤 사람은 may wonder. 아마 궁금해할 것입니다. Why? 왜 뭐뭐인지. Why we should worry. 왜 우리가 걱정해야만 하는지. About a 3 degree increase in warming. 이 어떤 온난화에서의 3도가량의 증가에 대해 왜 걱정해야 되는지. 겨우 3도 올라가는 거 아니냐. 3도 올라가는 거지. 뭐 이렇게 호들갑이냐. 3도 더 더워봤자 뭐 별 차이 있겠느냐. 요거에 지금 왜 그런지 아마 궁금해할 거래. A 1 degree global change. 1도의 기후, 세계의 어떤 전 세계적인 변화는 Is highly significant. 자, 요게 이제 중요하겠죠. Highly가 부사인 건 맞아. 얘가 지금 이 뒤에 있는 형용사를 꾸며주는 것도 맞는데 여기서 highly는 높게가 아니야. 높이가 아니라 여기서 이 highly는 아주, 매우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 자, 매우 중요합니다. Because 왜냐하면은 접속사가 나왔어. 접속사가 나왔어. 뒤에 뭐가 있으니까? 주어 동사가 이렇게 있으니까. 자, 그런데 이제 이 구문도 중요합니다. 자, 잘 봐요. It 나오고, take 나오고, 삐리리 나오고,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 이게 정해져 있는 구문이야. 옆에다 한번 적어줄게. 뭐냐면은 it이 나오고, 그 다음에 take라는 동사가 나와. 뭐 현재는 s가 붙고 시제가 과거면 뭐 took가 되겠지. It, take, 목적어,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이렇게 나옵니다. 정해져 있는 구문이야. It, take, 목적어, to부정사. 자, to부정사 하는데 목적어가 필요하다. 이렇게 해석이 돼. 알겠지? It, take, 목적어, to부정사. to부정사 하는데 목적어가 필요하다. 정해져 있는 구문이야. to부정사 하는데 목적어가 필요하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볼까요? 왜냐면은 it takes a vast amount of heat. A vast amount of 하면 엄청난 양의 이런 뜻이야. 엄청난 양의 열이 필요하다. 뭐 하는데? To warm all the earth, oceans, atmosphere and land. 모든 지구의 바다와 어떤 대기와 land, 땅을 warm, 데우는데, 따뜻하게 하는데 엄청난 양의 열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자, in the past, 과거에는 just a 1 to 2 degree, 1에서 2도가량의 drop, 하락이, 얘가 지금 주어야. <laughs> 주어, 하락이잖아, 하락이. 자, caused, 유발했습니다. The earth to go through. 자, 뭐가 나왔어? Cause가 나왔으니까 뒤에 뭐가 시험 문제? to부정사가 시험 문제가 되겠지? Cause A to B, A가 B 하도록 유발하다 잊지 마. Cause A to B. Caused the earth, 지구가 to go through, go through는 겪다잖아. The little ice age, 소빙하기라고 표현을 해놨어. 소빙하기를 겪도록 유발했습니다. 즉 1, 2도만 떨어져도 빙하기가 찾아온다는 거야. 소빙하기 약간 좀. 자, world leaders, 세계 지도자들은 have realized, 깨달았습니다. The seriousness of climate change, 기후변화의 심각성을 인식했습니다. 깨달았습니다. So 그래서 they will meet, 그들은 만날 거래. In Paris, 파리에서 next month, 다음 달 for a climate forum, 기후 포럼을 위해서 다음 달에 파리에서 만날 것이랍니다. 잘 만나서 좋은 얘기 나누세요. 자, 이렇게 해서 본문 3 마감.